오늘 한번 서울 빌라 얘기를 좀 해볼게요. 오늘 이제 신건 보다가 제 개인적으로는 좀 괜찮게 나온 빌라가 있어가지고 좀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보시면은 이제 일반 빌라고 이게 이제 동작구 상도동에 있어요. 예, 동작구 상도동이라고 하시면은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은 위에 이제 7호선이 다니고 이제 약간 언덕에 있잖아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최근에 신통이라든가 모아라든가 모아타운이라든가 좀 많이 지정이 된 지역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건물은 12평 정도고 신건에 3억 2천 정도에 나왔고 연식을 보시면은 2019년이죠. 그래서 신축 빌라다. 그래서 지금 한번 보시면 괜찮죠. 상태는 너무나도 깔끔하지 않습니까? 빌라가 그 꼭대기층, 예, 꼭대기층인데 전반적으로 제가 볼 때는 너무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엘베도 있고 당연히. 예. 그래서 지금 쭉 보시면은 지금 방 3개짜리거든요. 예, 방 3개에 화장실도 2개네요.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이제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위치를 한번 봐볼게요. 위치를 보시면은 네이버 지도로 해서 한번 보시면은, 자, 여기 위쪽이 신대방 삼거리역, 그리고 옆에 보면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 예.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빌라촌이죠. 위성지도로 보더라도 정말 빌라가 빽빽하게 들어선 곳입니다. 그래서 이쪽을 보시면 사실 이쪽이 지적 편집도를 해도 그냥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아파트 실거래가를 들어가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뭐가 뜨죠? 이제 이쪽이 신통 15구역, 그리고 모아타운 대상지. 그러니까 경매 공매를 신건이니까 지금 반영이 안 된 것 같아요. 모아타운 대상지고, 경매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 CU 라인 이쪽에 모아타운 대상지로 선정된 지금 구역이거든요. 그래서 저번에도 15구역 쪽에서도 경매가 나와서 그것도 한 20명 정도로 들어왔던 걸로 기억을 하고, 이쪽에 지금 아예 지정이 돼가지고 이제 향후에는 신축 아파트로 변모할 거예요. 근데 보통 이런 데가 좀 노후도라든가 여러 가지 좀 따져가지고 그런 거를 보는데, 지금 경매 물건 같은 경우에는 어떠죠? 신축 빌라죠. 그러면은 내가 사서 전세를 놔도 세입자들이 좋아하겠죠. 그리고 이 동네에 보다 경쟁력이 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한번 지도로 보시면, 자, road view로 한번 봐볼게요. 거리view로 한번 보시면요, 이쪽 지역이 다 이런 낡은 빌라예요. 낡은 빌라. 예, 주민설명회, 민간재개발 이래가지고 그냥 이런 보시면은 이 road view로 지나가도 빨간 벽돌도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네, 되게 낡은 빌라들이 되게 많아요. 이런 주택들도 있고. 그래서 그거에 비하면은 경매 물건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시고, 권리분석 보시면은 그냥 2021년 8월에 3억 2천에 살고 있어요. 그럼 이거는 그러니까 채권자가 세입자죠. 네, 그러면은 시세 조사를 잘 하셔가지고 예를 들어 여기 근처에서 충분히 시세보다 싸게 나왔다. 그럼 입찰을 하는 거죠. 이제 당연히 시세 조사는 해봐야겠지만은 21년 8월인데 그러면은 21년 8월이 전입을 했고 말소 기준일은 23년 9월이죠. 그러면은 충분히 대항력은 있고, 네, 확정일자도 받았으니까 전세입자가 배당만 다 받을 수 있게 그 금액으로만 쓰면은 사실 별 문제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이게 시세가 대충 한 4억 된다. 예, 그러면 그거보다는 조금 싸게 써서 이 채권자가 전세금을 다 받아갈 수 있다. 그러면 사실 큰 문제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신권에 들어올 것 같아요. 지금 대략적으로 저도 봐보니까. 그래서 조금 소액으로 아니면은 우리 아이한테 지금 한 10대 아니면 20대 초중반 되는 아이한테 나중에 10년, 20년 후에, 아니 뭐 최소 10년? 예, 10년 정도 후에 이런 서울 아파트에 신축을 들어가게 해주고 싶다. 그러면 한번 이런 물건도 괜찮지 않을까요? 아니면 이런 거는 사실 실거주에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빌라도 신축이고 사실 전반적으로 서울 이쪽이 출퇴근하기에도 괜찮거든요. 예. 그래서 마침 모아타운도 지정이 됐고, 그러면은 시간만 좀 기다리면은 별 문제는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시세 조사를 한번 정확히 해보시고, 요즘에 이제 이쪽 시세가 어느 정도 되는지 이런 것도 좀 정확히 파악은 해야 돼요. 근데 시세가 이 감정가보다 좀 저렴할 수도 있고, 그거는 한번 이런 연시, 방 크기, 뭐 대지권까지 다 따져봐야겠죠. 그리고 실제로 가서 어느 정도 빌라가 컨디션인지 그런 것도 좀 전반적으로 따져봐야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죠? 당연히 현장을 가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권리 분석으로도 사실 크게 문제가 제가 볼 때는 없어 보이거든요. 예, 어차피 지금 임차인은 배당 요구 종기일 전에 배당 요구를 했기 때문에 돈만 받으면 나갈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뭐 신통이든 모아타운이든 지정된 곳 안에 이런 다세대 주택을, 빌라를 좀 사서 보유를 하고 싶다. 그리고 좀 장기 보유를 해서 나중에 입주권까지 받을 수 있게 한번 좀 기다려 보고 싶다. 아니면은 시세보다 좀 싸게 봐서 어느 정도 좀 진행이 되면은 그때 가서 팔아도 되긴 하거든요. 네, 그거는 이제 그때 가서 한번 판단해 보시면 되는 거고, 제가 볼 땐 이런 지역, 그러니까 지정이 지금 구역이 지정돼 있잖아요. 이런 거를 지금 매수를 해서 가지고 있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리고 지금 모아타운 안에 이런 신축급, 거의 신축급이라고 보는 거의 한 5년도 안 된 빌라니까 한 신축 빌라죠. 이런 거를 내가 살든 뭐 전세를 놓든 그러면은 내가 살아도 좋고 전세를 놔도 세입자가 잘 들어올 테니까 한번 좀 이런 물건도 관심을 가져서 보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그래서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쪽 좀 상도동 쪽 있잖아요. 이쪽 모아타운도 있지만은 14구역, 15구역, 뭐 모아타운 3차 이쪽 블럭이 나중에는 이런 클라베뉴처럼 바뀔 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가서 좀 부동산 얘기도 들어보고요. 예, 그쪽에 계시는 분들 얘기도 들어봐서 내가 실제로 적정 가격 그리고 나중에 좀 미래 가치까지 판단할 수 있게 현장을 좀 가서 보시면은 제가 볼 때는 충분히 감은 잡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이게 신건이잖아요. 그러니까 14일 안에 뭐 낙찰가, 대출, 그리고 향후 뭐 매도를 할지 보유를 했을 때 전세를 올지 뭐 실거주를 할지 이런 플랜들을 다 세우셔서 한번 입찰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최근에 이쪽 뭐 낙찰가나 이런 걸 봤을 때 신건에 들어올 것 같다는 사실 생각은 들지만은 뭐 어떤 분이 들어올진 저는 아직은 모르겠고 유찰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이쪽 근방 블럭의 서울 빌라를 한번 좀 주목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